오늘의 말씀은 어제와 이어진 본문입니다. 어제도 로마서 십이 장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었었는데, 자, 오늘도 이제 십이 장 계속 이어서 말씀 나누고 있습니다. 어제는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라는 제목이었고요. 오늘은 화평의 전도자가 되라입니다. 계속 십이 장 로마서를 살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로마서 십이 장에 대한 의미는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그 자주 이 십이 장의 의미를 나눴던 기억이 있습니다. 로마서는 총 십육 장, 열여섯 장의 분량인데 그 중에 십일 장까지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롭게 되었다. 바로 이 핵심 주제로 우리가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그 부활하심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되는 과정에 대해서 그걸 중심으로 해서 십일 장까지 말씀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이 장부터 십육 장까지는 그렇다면 우리가 거듭난 자로서, 의로운 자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믿는, 믿는 사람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말씀, how, how to live, 어떻게 살아가야지 되는 것에 대한 그 주제가 이제 십일, 이 장 이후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 이 십이 장의 시작, 그 처음이죠. 이제 십이 장이 있으면 십삼 장, 십사 장, 십오 장, 십육 장이 있는데 그 첫 부분에 해당되는 십이 장의 초반, 그 초반에 사람들과 더불어 할 수 있거든 모든 사람들과 더불어 화목하라. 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죽으심과 우리를 위하여 부활하심을 믿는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이라면 모든 사람들과 더불어 화목해야 합니다. 네, 그것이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방법이에요. 어, 왜 화목하라고 말씀하실까? 물론 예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셨듯이 우리도 용서를 해야 한다는 그런 영적인 논리로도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만 또 다른 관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거듭난 사람들의 삶이거든요. 거듭난, 거듭났다는 게 뭡니까? Born again 했다는 건데 다시 태어났다는 거죠. 다시 태어나서 우리가 그 하나님과의 관계가 본래적으로 다 회복됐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죄악 이후에 용서받을 수, 받을 수 없는 우리가 다시금 용서를 받고 주님과의 관계가 다시 돌아서서 본래 위치로 다시 회복이 된 것이죠. 자, 그래서 여러분, 이 본래적인 회복으로 만약에 돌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냐면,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시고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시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본래의 사명도 회복된다는 뜻이에요. 그 죄 가운데에 살아갈 때는 어둠이었지만 예수님을 믿은 후부터는 이제 세상의 빛의 사람이 되어가는 거죠. 어, 세상의 소금이 되어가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이 아담에게 주님께서 처음으로 맡겨주신 사명이 무엇인지 여러분 기억하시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복을 주시면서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을 정복하라, 다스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이 땅 가운데에 선한 것을 나누며 어, 그리고 그들을 다시금 일으키며 어, 그렇게 살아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제 금요 예배 저녁 예배 때 말씀을 나눴던 것처럼 이 정복하라 그리고 다스리라는 표현은 내 욕심을 채우고 내 욕망을 채우고 내 야망을 넓히기 위해서 필요하면 파괴적이고 필요하면 정복하라는 의미가 빼앗는 의미로, 그런 의미로 말씀하신 것이 아니고 개발시키고 아름답게 하고 선하게 하고, 내가 지나치고 다스리는 그 모든 것들은 그 본래적인 그 가치와 그 의미와 그 아름다움이 다시 살아나야 될 것, 우리가 경작함으로 말미암아 그런 의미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달란트 비유에도 보시게 되면 주인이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 나눠주셨을 때에 그걸 다스리지 않습니까? 주인이 다시 오실 때까지 아름답게 다스립니다. 그 달란트를 더 남김으로 말미암아서 다스리시는데 그것을 자기 것으로 만들지 않습니다. 종은 그 자기 그 달란트가 자기 게 아니에요. 아무리 달란트를 많이 남겨도 그건 주인 것입니다. 그 주인 다시 오실 때 자신이 충실하게 그 달란트를 다스려서 주인에게 돌려드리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입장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됐다면 그 사명도 회복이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본래적으로 우리가 복의 사람이 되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모든 사람들과 화목해야 되는 그 의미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회복된 그 부르심을 갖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러분, 베드로전서 삼 장 구 절에 있는 말씀 보실까요? 여기에 우리의 부르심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구 절.
네, 같이 읽겠습니다. 스크린으로 준비되어 있네요. 자, 시작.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어제 새벽에도 이 말씀 함께 살폈죠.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는데 뭐로 부르심을 받았다고요? 도리어 복을 빌라. 그러니까 처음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하나님께서 아담을 부르실 때 복을 주시면서 다스리라고 한 것은 너를 통해서 세상이 이롭게 된다라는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본래적인 부르심은 복을 이어받게 하게 하시려고 우리를 통로로 만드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으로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에요, 본래적으로 우리는 저주를 할 수가 없습니다. 저주는 우리의 몫이 아니에요. 그건 주님 몫이지 그건 우리의 몫이 아니에요. 우리는 세상을 파괴하기 위해서 부름을 받은 것도 아니고, 세상을 해체하기 위해서 부름받은 것도 아니고, 세상 가운데에서 미움을 전파하고, 그리고 세상 가운데서 어떤 관계 단절을 위해서 부르심을 받은 것이 아니라, 우리는 만나는 사람들마다 우리의 손이 닿는 곳곳마다 복이 흘러가게 하기 위해서 부름을 받은 자들입니다. 여기 보세요. 그래서 악을 악으로 갚지 말라잖아요. 왜냐? 우리는 복으로 부르심 받은 자들인데 어떻게 악을 악으로 갚을 수 있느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축복하는 일밖에 없다. 저주는 누가 한다고요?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우리가 정복하고 다스리라, 아름답게 하라, 번성하게 하라. 너를 만나는 모든 사람과 네가 만지고 있는 모든 조직과 체계와 네가 다스리고 있는 모든 질서 안에는 화목이 있어야지, 서로 미워하고 저주하고 해체하고 파괴하는 것은 내가 너에게 준 사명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모든 사람들과 더불어 화목해야, 화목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그런데 보시게 되면 이 화목하라는 표현이 골라서 화목해라, 네가 마음에 맞는 사람들과만 화목해라, 이런 말씀이 아니에요. 오늘 말씀 십팔 절로 돌아가서 보시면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할 수 있거든 모든 사람이라고 하셨습니다. 모든 사람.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들과 더불어 화목하라. 고르지 말랍니다. 고르지 말래요. 여러분, 우리는 사랑할 만한 자를 사랑하는 건 그건 이방인들도 할 수 있고, 예. 우리가 축복을 하고 싶은 자들을 축복하는 거는 뭐 어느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원수를 축복하는 것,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는 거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것은 주님의 은혜의 사랑을 경험한 사람, 그리고 하나님께서 부르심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아는 그 정체성을 아는 사람들만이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게 정말 그렇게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힘들거든요. 여러분, 어떻게 우리가 모든 사람들과 다 화목할 수가 있겠어요? 쉽지가 않죠. 내가 싫은 사람도 있고 당연히 미운 사람도 있죠. 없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할 수 있거든 모든 사람들과 화목하라 하십니다. 그 이유는 우리는 미움을 전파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사랑을 전파하는 사람들이어야 되고, 우리는 복음을 입에 담은 사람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복음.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사랑을 베푸시고 용서를 베푸시고 우리는 그의 부활하신 믿음으로 말미암아 다시금 거듭난 인생이 되었다. 이분 그렇게 말하면서 어떻게 우리의 삶으로 미움에 대한, 용서하지 못하는 것에 대한, 그리고 어떤 다툼에 대한, 분열에 대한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의 정체성이 거듭난 자로서 복의 사명을 우리가 받은 자들인데요. 예수님께서는 평화의 왕자셨죠. 그래서 우리도 당연히 평화의 왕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예, 평화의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혹시 우리가 살다가 원수 맺을 만한 사건이 일어나서 원수가 생겼다고 칩시다. 자, 그런데 아무리 원수가 있다고 할지라도 그를 저주하는 것만큼은 그건 하나님께 맡기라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한번 보시겠습니까? 십이 장 삼십, 어, 어, 죄송합니다. 십이 장 십구 절에 있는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구 절의 말씀, 자, 시작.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을 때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이 사실 로마서에 있는 것이지만 본래적으로는 이 말씀은 신명기 삼십이 장 삼십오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여러분께서 주석 관주 성경 가지고 계신 분들께서는 이 말씀 앞에 기호가 이렇게 있을 거예요. 어, 기역이라고 하는 기호를 저는 가지고 있고요. 그 밑에 해설이 나와 있는 게 신명기 삼십이 장의 말씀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어, 그, 그 율법에 대한 말씀을 생각을 할 때 그 좀 충돌이 되는 한 구절이 있어요. 그건 무엇이냐면 받은 만큼 되갚아주는 내용이 있거든요. 이에는 이, 눈에는 눈.
그래서 그가 이렇게 어, 그 어, 상해를 입었으면은 똑같이 상해를 입혀야 된다라는 율법의 말씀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 말씀과 이 신명기 삼십이 장, 그리고 로마서 십이 장에서 언급하고 있는 이것과 좀 충돌이 생겨요. 어디에선 이에는 이, 눈에는 눈이고 그대로 상해 받은 대로 갚아줘야 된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는 원수를 갚지 말라고 하고 있어요. 되갚지 말라는 겁니다. 이 충돌을 어떻게 해석을 할까라고 할 때, 여러분, 이 본질은 그것입니다. 무엇이냐면 그, 어, 율법이 맨 처음에 제정되었을 때에 어, 그 율법의 목표는 무엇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면서 더불어 잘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게 원래 목적이에요. 그런데 어, 그 이스라엘의 정서적인 수준이나 이스라엘이 곧바로 그 이집트에서 탈출을 해서 그가 홍해바다를 건넜다 할지라도 몸에는 이집트에서 살아갔던 그런 생활 방식들이 다 여기 몸에 배어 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의 영적인 수준 상태가 이 초보 단계라는 거죠. 그들에게 주님께서 말씀을 전하실 때에 이에는 이, 눈에는 눈, 이게 무슨 뜻이냐면 어, 그래, 내 이를 만약에 그 다치겠으면 너도 다치는 거야. 한 주먹 막어. 이, 이, 이 의미가 되갚아주기 위한 의미가 아니에요. 그 의미는 이 이를 부러뜨리지 못하게 하기 위한 예비 장치입니다. 그러니까 되갚아주기 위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되갚아주기 위한 거면 그대로 해주는 대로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목적이 뭐냐? 이 율법의 목적은 더불어 서로 사랑하면서 그 공동체가 하나님을 잘 섬기게 하기 위함인 거죠. 여러분, 그 살인하지 말라라고 하는 의미는 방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살인을 만약에 하면은 똑같이 그 사람도 죽어야 되거든요. 이에는 이, 눈에는 눈이니까요. 근데 이 말씀하시는 이유는 살인이라고 하는 자체가 일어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만큼 이만큼 이 대가가 크니까 그걸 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이, 그 재판관이요, 그 판결을 내릴 때에 그 사람에게 그 죄에 대한 벌을 달게 받게 하기 위해서 형량을 때리는 것이 사실 그것이 죄에 대한 대가의 의미도 있지만 본래적인 가장 그 재판에 있어서의 핵심 무엇이냐면 그 사람 다시 갱생하는 겁니다.
근데 그게 보이지 않을 경우에는 사회와 완전히 격리를 시켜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의 의도는 무엇이냐면 그 일이 일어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아주 강력한 어, 법을 만드시기 위해서 이해는 이라고 하신 것이지, 그거는 야, 되갚아줘야 돼. 무조건 되갚아줘야 돼. 여러분, 세상이요, 율법의 말씀에 있는 그대로 이걸 잘못 이해해서 되갚아주는 것이 만연된 세상을 만들어 버리게 되면요, 여러분, 온 세상은 피의 세상이 될 겁니다. 여러분, 우리 이걸 정말 잘 기억해야 돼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온 세상을 피의 세상으로 만들기 위해서 그런 말씀을 하신 게 아니에요. 그것은 방지하기 위해서 그 말씀을 하신 것이라고요. 목적이 달라요. 그래서 그 목적은 무엇이냐면 방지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럼 본래적으로 무엇이냐? 원수가 하고 있는 일들을 중단시키고 중지시켜야 될 어, 그 방법 중에 하나는 지금까지 이어오고 있는 저주성에 있는 모든 것들을 내가 거듭난 사람이라면 내 앞에서 끊어져 버려야 된다는 것이죠. 더 이상 나를 통해서 다른 내 후대, 후세대들이나 내 자녀의 세대들이나 원수 갚는 것들이 이어져 가지고 말이죠. 세대와 세대가 계속 원수 갚고 원수 갚고 원수 갚는 그 모든 일들을 중단시키는 일을 우리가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율법을 만드신 목적이 그게 아니기 때문인 것이죠. 그래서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께 맡기라 라고 하신 이 말씀이 본래적으로 주님께서 원하시는 말씀이에요. 그것을 신명기 삼십이 장에 주님께서 가르쳐주고 계시는 것이죠. 우리는 창조될 때부터 어, 저주를 하기 위한 창조의 목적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복의 통로가 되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창조가 되었거든요. 그래서 다윗도요, 사울에게 손을 대지를 않았습니다. 물론 사울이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이기도 했지만 그 원수에 대한 것은 하나님께서 하셔야 될 일이기 때문에 어, 다윗은 손을 안 대는 거예요. 물론 기름 부음 받은 자이기 때문에도 안 했지만. 그래서 여러분, 그 다윗은요, 사울이 돌아가셨을 때에 원수가 죽었는데도 그 앞에서 애통하고 애곡을 했어요. 그리고 그의 자녀들을 돌봐줬습니다. 사울의 자손들을 돌봐줬어요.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다면 축복하는 일이에요. 저주하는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 주님께서 대신 이렇게 하라고 말씀하시네요. 로마서 십이 장 이십 절에 있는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십이, 십이 장 이십 절의 말씀, 로마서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자, 시작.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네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놓으리라. 이십일 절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아멘. 어, 우리 기독교에서 하나님께서 가르쳐주고 계시는 어, 악을 이기는 방법은 악을 악으로는 못 이겨요.
악을 이기는 방법은 악을 선으로 이기는 겁니다. 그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방법인 것이죠. 그런데 이 말씀이 어디에 있는 말씀이냐면 여기 관주 성경도 여러분 또 보시게 되면 잠언서 이십오 장 이십일 절의 말씀이에요. 구약에 있는 성경이라는 거죠. 한 번 더 한번 잠언서 이십오 장 찾아보실까요? 스크린으로 준비되어 있죠? 네. 없습니까? 네, 없으면 제가 읽겠습니다. 이십오 장 이십일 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네 원수가 배고파하거든 음식을 먹이고 목말라 하거든 물을 마시게 하라. 그리하는 것은 핀 숯을 그의 머리에 놓는 것과 일반이요 여호와께서 네게 갚아 주시리라. 아멘. 이게 잠언서 이십오 장에 있는 말씀이에요. 그 원수 갚는 건 누구에게 있어요? 하나님께 있어요. 이것도 이 잠언서에 있는 구약의 말씀입니다. 예, 이에는 이, 눈에는 눈인데 어, 그게 아니라는 거죠. 어, 그, 그 율법은 그 일이 해프닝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강력한 조치로서 그걸 방지하기 위한 말씀인 것이지, 본래적인 것은 원수 갚는 것은 주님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행동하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이에요. 어려운 일입니다. 이게 불편한 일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 성경은요, 우리의 마음을 헤아리지를 않습니다. 우리가 참 불편해 여기는 이 마음을, 아 그래 힘들지? 그래 정말 힘들어. 나도 네 마음 이해한다. 이렇게 <laughs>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 마음을 헤아리지를 않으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상처 입은 거, 우리가 아파하는 거, 우리가 고뇌하는 것은 주님께서 공감하시고 치유를 하시고 그것을 아, 그래 네가 아파하는구나 이렇게는 하시는데, 원수 갚으려고 하는 마음에는 공감을 안 하세요. 우리 주님은 공감을 안 하세요. 오히려 정확하게 아주 날카롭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는 너희를 그렇게 부르지 않았다. 나는 너희를 그렇게 창조하지를 않았다. 아담을 창조했을 때에 번성케 하기 위해서 창조한 것이고 사랑하고 축복하기 위해서 창조하신 것이지 내가 너희를 저주하라고 창조한 게 아니다. 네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주님의 부활하심을 믿고 거듭났다면, 너와 나이가 관계가 회복이 되었다면, 내가 이 땅 가운데에 펼쳐놓고자 했던 처음에 그 마음, 그 계획, 그 모든 섭리 가운데 네가 들어와야 되는 것 아니냐. 나는 너에게 다스리라고 했고 그리고 복이 되라고 했지 그 모든 것들을 저주하고 파괴하고 불협화음을 일으키고 그 아픔을 전달하라고 하지 않았다. 너의 정체성은 복이 되는 거다. 그러니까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아주 날카롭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아, 그래, 이해할 만해. 너 밉지? 응? 그 미워하는 만 내가 이해한다. 이게 아니라는 거죠. 우리의 마음 아파하시고 고통받고 하는 그 상처 입은 마음은 주님께서 체휼하셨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을 이해하시지만, 우리 마음 가운데 있어서 원수 갚고 화목하지 않고 화평하지 않는 그 마음은 주님께서는 공감하시지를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정체성을 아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우리의 정체성은 예, 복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과 더불어서 화평해야 된다라는 말씀이 바로 여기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또 하나의 사명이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불협화음을 위해서 부름받은 자도 아니고 저주를 위해서 부름받은 자들도 아닙니다. 우리는 삶이 가정에서부터 시작되긴 합니다만 대부분 일터에서 시간을 보내죠. 자, 그렇게 되면 우리 대부분의 일상이 일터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축복하신, 우리가 지난주에 아, 아니죠, 요번 주 초에 함께 말씀을 나누는 것도 보시게 되면 신명기 이십팔 장, 예, 축복에 대한 말씀이 가득한 장이죠. 그 신명기 이십팔 장의 배경도 보시면 일터예요. 나가도 복을 받고 들어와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고 너의 가축들이 복을 받고 하는 거 다 일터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 아담에게, 천 인류에게 사명을 맡기실 때도 복을 주시면서 네가 일하는 것에 대한 복을 말씀하셨어요. 다스리고 번성하고 축복하고 정복하라. 여러분, 우리의 이 모든 말씀의 환경이 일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정에서도 이 말씀 실천해야겠지만 할 수 있거든 모든 사람들과 더불어 화목하라 하신 말씀을 우리 일터 가운데서도 이 말씀을 실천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화목하는 자가 되고요, 우리가 복을 나누는 자가 된다면 주님께서는 그 지경을 넓혀 주실 겁니다. 왠 줄 아십니까? 하나님의 뜻을 품은 사람들이잖아요, 우리가. 그러니까 주님께서 당신의 계획하심을 이루게 하기 위해서 아담을 부르셨는데, 그렇게 되면 아담이 그 선한 영향력을 끼치게 된다면 주님께서 당연히 그 지경을 넓혀주시지 않겠어요? 여러분, 다섯 달란트 남긴 자에게 주인은 다섯 달란트를 더 줘요.
지경을 넓히라는 거죠. 두 달란트 남긴 자들에게는 두 달란트를 더 주십니다. 지경을 넓히라는 거예요. 우리가 본래적으로 맡은 사명을 잘 감당하는 자들에게는 주님께서는 그 지경을 넓혀주십니다. 단지 우리가 막 정, 뭐 그 내 소유 삼기 위해서 내 밥그릇이 넓어진다는 의미가 아니라 네가 가지고 있는 그 정체성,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세상 가운데 빛과 소금이 되기 위해서 우리의 지경을 넓혀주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일터에서 화평의 전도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이 말씀을 굳게 잡으시고 나아가시는데, 어, 여러분, 우리가 또 어, 아무리 이 축복을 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어, 원수가 계속 우리 눈앞에 있어요. 그런데 그 원수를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한 구절 있는 더 말씀, 우리 지난 주간에 함께 나눴던 말씀이긴 합니다만 누가복음 십 장 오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오 절에서 육 절. 네. 스크린으로는 준비가 되어 있네요. 예. 누가복음 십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자, 시작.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말하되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하라. 만일 평안을 받을 사람이 거기 있으면 너희 평안이 그에게 머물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축복했어요. 그런데 그 축복받을 사람이 오히려 우리를 미워해요. 거부해요. 네, 우리를 마다합니다. 음, 그러면요, 그 베풀었던 복이 다 어떻게 돼요? 다 우리한테 돌아와요. 그 마음껏 축복하세요. 괜찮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걸 받을 만한 사람이 거기 없으면 그거 다 돌려주셔요. 샬롬을 외쳤어요. 근데 샬롬 했는데 돌아서요. 괜찮아요. 그거 다 난 우리한테 돌아옵니다. 우리는 복의 사람들이에요. 복의 사람들입니다. 예, 저주해서는 안 돼요. 이렇게 우리가 일터에서 항상 밝은 미소로 우리가 대할 사람들을 대하고, 그 사람의 얼굴이 아주 식무룩하고 눌려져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항상 밝은 미소로 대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아, 복 받으십시오. 예, 말로라도 하십니다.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아, 그 인생을 살아간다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 그 정체성을 지니고 있는 모든 자들에게 주님께서 지경을 넓혀 주실 것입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오늘도 축복의 사람이 되시고 화평의 전도자가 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